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랜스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에어팟을 주문한 지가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네요. 그 옛날에 허니버터칩처럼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어요. 그래서 기다리다 지쳐서 블루투스 이어폰 하나 구매했습니다. 디파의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이것도 역시 cordless라고 하는데 선이 없어요. 선이 없고 단지 그냥 이렇게 귀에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. 이 제품은 또 장점인 게 이 배터리 팩하고 같이 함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빼주시면 바로 들을 수가 있고, 또 다 들었으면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어서 정리가 쉽게 됩니다. 충전 중일 때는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옵니다. 이렇게 충전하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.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또 들고 다니기 편할 것 같아요. 또 배터리 팩이라서 이렇게 밑에는 유에스비 단자가 있어요. 여기를 통해서 이제 스마트폰도 충전할 수 있죠. 실제로 사-, 사용해봤을 때는 굉장히 편리했어요. 물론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고 할 것은 이제 애플의 이어팟은 그냥 여-, 페어링이 저절로 되잖아요, 열면. 근데 이거는 이제 육 초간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눌러서 켜주고, 또 이 두 이어폰이 또 서로 페어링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한쪽이 빨간 불빛, 파란 불빛이 번갈아서 이렇게 나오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두 제품을 동시에 키면 파란 불빛이 나와요. 어, 이렇게 나오다가 이쪽이 지금 보이시나요? 빨간 불빛하고 파란 불빛이 번갈아가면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. 그럼 이쪽이 이제 스테레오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왼쪽에 꽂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파란 불빛만 나오는 것은 오른쪽입니다. 이렇게 스테레오로 사용할 수도 있고, 한쪽 이어폰만 켜가지고 싱글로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. 끄는 방법은 더 간단해요. 두 개를 동시에 끌 필요 없이 그냥 아무 이어폰 한쪽만 이렇게 길게 눌러서 이렇게 하면 두 개가 동시에 꺼집니다. 다 사용했으면 역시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는 팩에 넣어주시고 닫아주시면 됩니다. 이어팟을 굉장히 저는 처음 나왔을 때부터 굉장히 관심이 있었는데, 어, 이어팟이 사실은 저는 잘 안 맞거든요. 그냥 줄 있는 것도 잘 안 맞는데, 그래서 저는 이런 인이어 타입의 이어폰을 굉장히 선호하거든요.
자전거로 출퇴근하면서 한쪽만 꽂고 어, 듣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어, 음질을 떠나서 굉장히 선이 없다는 그런 자유로움 때문에 굉장히 좋은, 마음에 드는 제품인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이어팟은 언제 오려나. 보니까 사 주가 흘렀네요. 언제쯤 올까요?